롯데공인티비입니다. 오늘은 꽃송이 버섯과 굼벵이 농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꽃송이 버섯과 굼벵이 농장을 하실 분께 적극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기술 전수도 해드린다고 하십니다. 왕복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차량 통행이 많은 곳입니다. 농장의 위치는 밀양시 단장면 태룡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백육십 평이고 건물 연면적은 사십칠 점 삼 평입니다. 건물 주 구조는 경량철골 구조로 가, 나, 다동 세 개 동이 있습니다. 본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건물의 주 용도는 동식물 관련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은퇴를 하신 분이나 새로운 사업을 구상하신다면은 판로 걱정 없는 꽃송이 재배나 굼벵이 사육을 적극 권장드립니다. 주인께서 기술 전수를 해주신다고 하시니까 조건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가 재배 농장 현장 앞에 이 차선 도로입니다. 표충사로 가는 길목이라서 차량 통행이 상당히 많습니다. 본 농장은 현재 주인이 혼자 운영하시는데요. 너무 벅찹니다. 그래서 부부 두 분이 운영하기 딱 좋은 시설입니다. 여기가 다동 건물 창고로 등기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 건물은 나동 건물로 숙식이 가능한 방이 한 칸 있습니다. 건물의 주 구조는 경량철골 구조로 내부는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건물은 가동 건물인데요. 꽃송이 재배실이 있고 굼벵이 사육장이 있는 건물입니다. 토지 모양은 직사각형으로 이렇게 잘생겼습니다. 본 농장 남쪽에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교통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현장 판매도 가능합니다. 가동 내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가동 내부 면적은 전용 면적 이십육 점 육 평입니다. 좌측에 건조기계가 있고 안쪽에 배합기계가 있습니다.
동의보감에 의하면은 굼벵이는 간에서 비롯되는 질병, 즉 간암, 간경화, 간염, 유방암, 누적된 피로 해소에 좋다고 합니다. 복수가 차서 헛배 부른데 월경불통, 시력감퇴, 악성종기, 파상풍, 중풍 등의 성인병 치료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굼벵이 분말을 물에 타서 소량으로 복용을 권장합니다. 꽃송이 버섯은 면역세포를 돕는 베타글루칸이 성분이 충분합니다. 면역세포의 활동을 촉진해서 외부 병균이나 바이러스를 방어한다고 하네요. 꽃송이 재배실은 전신 소독 후에 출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꽃송이 재배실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여기는 굼벵이 사육실입니다. 굼벵이 사육실을 잠시 보시겠습니다. 굼벵이 사육 내부에는 습도 조절 장치가 설치되어 있고 철골 선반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나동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나동 내부 면적은 전용 면적 십사 점 삼 평입니다. 오른쪽에 엑기스 제조업소가 있습니다. 여기가 제조업소인데요. 제조업소 면적은 사 점 오삼 평입니다. 달팽이 및 굼벵이 엑기스를 추출하는 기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꽃송이 버섯은 항산화 성분이 다량 포함되어 있어서 피부 노화를 지연시키고 탄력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꽃송이 버섯은 섬유질이 많아서 소화기의 건강에 좋고 부드러운 배변을 유도한다고 합니다. 여기가 주방입니다. 주방 오른쪽에 대형 냉장고가 있고요. 싱크대는 일자 형식으로 상하부장이 화이트톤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주방 벽 쪽 옆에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화장실이 있는데요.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안쪽에 세면기가 있고 샤워도 가능하겠습니다. 이곳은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오 분 거리로 교통이 편리한 곳입니다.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안방입니다. 두 분이 생활 가능한 방입니다. 난방은 전기 판넬입니다. 방의 벽과 천장은 편백나무로 마감 처리되어 있어서 향기가 좋네요. 안쪽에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간에는 옷장과 이불장이 있고 옆에는 컴퓨터와 책상이 놓여져 있네요. 현재 주인께서는 혼자 운영하기가 너무 어렵고 부득이한 사정으로 싸게 내놓았습니다. 이곳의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혐오시설이 없는 절대 청정지역입니다. 본 농장의 주위에는 단장면 행정복지센터와 우체국 그리고 하나로마트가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특히 여름이면은 물놀이 관광객들이 아주 많이 찾는 곳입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건지 주소는 밀양시 단장면 태룡리에 위치합니다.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백육십 평입니다. 건물은 사십칠 점 삼 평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고 난방은 전기를 사용합니다. 건물의 용도는 동식물 관련 시설입니다. 그리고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도 있습니다. 왕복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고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오 분 거리, 밀양아시에서 승용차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건물 구조는 경량철골 구조로 세 개 동이 있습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삼일입니다. 매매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밀양 단장면에 위치한 꽃송이버섯 굼벵이농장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